지금부터 이공이공 위대한 대한민국 국민대상 시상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사회교육발전공로대상 한민족 무궁화연합 대표총재 정병관 귀하께서는 본회가 주최하고 전국기자협회와 글로벌 기자연맹이 주관하는 이공이공 위대한 대한민국 국민대상 시상식에서 사회교육부문에서 평소 위대한 업적을 남기고 투철한 국가관과 사명감.
제가 평소 때 사회교육과 의식교육 운동을 어, 직업으로 삼고 오늘날까지 왔지만 이렇게 영광된 자리에서 이렇게 큰 상을 받을 줄 정말 몰랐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한민족 무궁화연합은 어떤 단체인가요?
한마디로 이 나라의 어, 어떤 그 이념을 초월한 그 다섯 가지 초월 정신으로 하나되기 운동을 하는데 뭐 지금까지도 많은 민족 단체들이 있었습니다만 어, 전부 풀뿌리 어, 정당 정책으로 가지고 서로가 갈 길이 틀리지만 하나 모으기 운동으로 무궁화로 통한 한민족을 하나 뭉치는 일들을 새로운 시대에 맞춰 이를 진행하고자 해서 일천만 명을 무료 회원 모집을 지금 강요하고 있습니다.
예, 이 사회 교육 부문에서 활발한 활동을 하고 계셨는데 예, 가장 보람이 있었던 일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예. 어, 제가 과거에 팔십오 년도, 삼 년도 그 시기에 월간 사회교육이라는 월간지 책자를 대표주로 해서 제가 발행을 했습니다.
예,
문공부에 등록을 하고 그 당시에 많은 지도자님을 모시고 사회교육 월간지를 만들 때 교도소 교화형으로 전 국민들 대상으로 어, 납품, 납본을 할 때 굉장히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지금 이 시대에 어, 민간단체에서 자격증 제도를 많이 하고 있을 때에 저희들이 앞서서 대학교나 문화센터에 어, 교육원을 설립한 것이 굉장히 큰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예. 앞으로 이 사회교육 활동을 위해서 큰 계획이 있다면 어떤 계획이 있을까요?
예, 지금 현재 정당 정치를 떠나서 이념을 초월한 범국민이 안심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는 환경을 우리 사회교육 의식의 운동으로 전환점으로 삼았으면 참 좋겠습니다.
예.
한민족 화이팅!